새로나온발명 6. 전동 치실과 구두 닦는 기계. 1. 전동 치실. 양치질할 때 칫솔의 털이 이빨 사이를 닦을 수 없기 때문에 이빨 사이에서 냄새와 충치균이 기생하게 된다. 전기모터의 회전 운동을 치실의 좌우 왕복 운동으로 바꾼 전동 치실을 사용하면 세면장에서 치약을 사용하여 이빨 사이를 닦아내기 때문에 방 안에서 양손으로 치실질할 때보다 이빨 사이를 훨씬 깨끗하게 잘 닦을 수 있다. 또 수동일 때보다 치실질이 훨씬 빠르며 기계 효과에 의해 치실질이 훨씬 쉬워진다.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하는 회전 원판, 도면 1의 A의 원 둘레상 한 점의 핀, 도면 1의 101이 용접되어 있다. 회전 원판 A에 용접되어 있는 핀 101은 스카치 요크, 도면 1의 B의 키홈, 도면 1의 102 속에서 미끄러지면서 미끄럼키 역할을 한다. 결국 스카치 요크 B의 로드, 도면 1의 103이 직선 고정 가이드 파이프, 도면 1의 104 속에서 좌우로 미끄러지면서 치실의 가운데 부분, 도면 1의 111이 좌우로 왕복 운동하게 된다. 전동 치실의 크기는 칼면도기 정도의 크기이기 때문에 기계의 머리, 도면 6A의 601 부분이 입속으로 충분히 들어갈 수 있다. 한 손은 기계의 몸통, 도면 6A의 603을 잡고 다른 손은 기계의 머리 부분을 받쳐주면서 양손을 이용해 치실질하게 된다. 도면 6A는 전동 치실을 옆에서 바라본 그림이며 기계의 머리가 기계의 목, 도면 6A의 601로부터 직각으로 꺾여 있어 치실질이 편리해진다. 전동 치실의 사용 방법을 간단히 설명하면 먼저 치약을 입안에 짜 넣은 후 치약을 입안에서 여러 번 씹는다. 그러고 나서 치약이 이빨 사이를 통과하게 한 후 양손을 써서 어금니부터 치실질을 시작한다. 이때 치약의 윤활 효과와 치실의 왕복 운동에 의해 치실을 이빨 사이에 살짝 접촉시키기만 해도 치실이 이빨 사이로 쉽게 들어가는 효과가 덤으로 얻어진다. 또 낚싯줄처럼 가늘고 질긴 나이론 재질의 치실 가운데 부분, 도면 1의 111에는 칫솔의 나이론 털과 같은 나이론 털이 붙어 있어 치실질할 때 잇몸이 보호되며 또 이빨 사이를 칫솔질하듯이 깨끗하게 닦을 수 있게 된다. 전동 치실 사용 후 전동 칫솔을 사용하면 양치질만 했을 때보다 기분이 훨씬 더 상쾌해진다. 자세한 내용은 특허 등록번호 10-2063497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2. 구두 닦는 기계. 본 발명은 구두를 자동으로 닦아주는 기계장치에 관한 것으로서 더욱 상세하게는 전자석에 의해 끌려다니는 쌀알 크기의 약 100여 개의 코팅 처리된 금속공들을 구두 표면과 마찰시켜 구두 표면의 먼지를 제거하고 구두 표면에 구두약을 칠하며 구두 표면에서 광이 나게 하는 기계장치에 관한 것이다. 털공, 약공, 광공에 대한 간단한 설명. A. 쌀알 크기의 쇠붙이 공 표면을 플라스틱으로 코팅하고 또 코팅된 표면에 칫솔의 털과 같은 나이론 털을 붙인다. 털공, 도면 2의 A가 구두, 도면 1의 100과 고속으로 마찰하면 구두 표면의 먼지가 제거된다. B. 쌀알 크기의 쇠붙이공을 구두약이 잘 흡수되는 헝겊으로 여러 겹 둘러 씌운다. 구두약에 젖어있는 헝겊으로 둘러싼 약공, 도면 2의 B가 구두 표면과 저속으로 계속 반복해서 마찰하면 구두 표면에 구두약이 골고루 칠해진다. C. 쌀알 크기의 쇠붙이 공 표면을 나이론 옷감으로 여러 겹 둘러 씌운다. 나이론 옷감으로 둘러 씌워진 광공, 도면 2의 C가 구두 표면과 고속으로 마찰하면 구두 표면에서 광이 많이 나게 된다. 고무발 구조와 사용법에 대한 간단한 설명. A. 고무발, 도면 3의 B 속에 26개의 전자석이 들어있다. 즉, 제작회사에서 사람의 발 모양을 닮은 고무발을 만들고 그 속에 A부터 Z까지 26개의 전자석을 넣는다. B. 26개의 전자석들이 주로 고무발 표면에 등간격으로 배치된다. C. 사용자는 고무발에 구두를 끼워 넣는다. D. 약 100여 개의 털공들이 전자석이 배치된 위치를 쓸고 가기 때문에 구두 표면의 먼지가 빈틈없이 닦이게 된다. 이때 진공흡입기가 먼지를 빨아들이며 빨아들인 먼지가 필터, 도면 1의 520에 쌓인다. 털공, 도면 2의 A들이 구두, 도면 1의 100 표면에 먼지를 털어내는 과정. A. 타이머에 의해 약 100개의 털공들이 들어있는 방, 도면 7의 A의 문이 열린다. 타이머에 의해 전원이 전자석 A, 도면 7의 A에 공급된다. 이때 약 100여 개의 털공들이 도면 8과 같이 전자석 A 주변에 붙게 된다. C. 타이머에 의해 전원이 전자석 A에 0.5초 동안 공급된 후 타이머 또는 전자스위치에 의해 전원이 전자석 A에서 전자석 B, 도면 7의 B로 이동하고 따라서 이 순간 A는 더 이상 전자석이 아니고 B가 전자석이다.
또 0.5초 동안 전원을 전자석 B에 공급한 후 전원이 전자석 B에서 전자석 C, 도면 7의 C로 이동하며 또다시 0.5초 동안 전원을 전자석 C에 공급한 후 전원이 전자석 C에서 전자석 D로 이동하고 이런 식으로 전원이 이동함에 따라 털공들은 구두 표면을 돌면서 올라가는데 이때 구두 표면과 털공들이 마찰하면서 구두 표면에서 먼지가 떨어져 나오며 진공 흡입기에 의해 필터, 도면 1에 520의 먼지가 쌓인다. 약공과 광공의 작업 과정도 털공의 작업 과정과 비슷하며 자세한 내용은 특허 등록번호 10-2073250을 참고하기 바랍니다. 구두를 자동으로 닦아주는 기계의 지금까지의 종래 기술은 전기 모터가 구두솔이 붙어있는 벨트를 회전시키며 이 구두솔을 구두와 접촉시켜 구두 표면에 먼지를 털어내고 구두 표면에 구두약을 칠하며 이 구두솔로 광을 내고 있다. 그런데 구두 표면과 구두솔의 접촉이 균일하지 않아 구두 표면이 골고루 잘 닦이지 않는다. 또 구두 표면에 먼지를 털고 구두약을 칠하는 데까지는 큰 문제가 없는데 구두솔로 광을 내기 때문에 광이 안 난다. 마지막으로 종래 기술은 주로 링크 기구 장치이기 때문에 링크가 꼬이면서 고장이 많지만 본 발명은 주로 전기장치이기 때문에 고장이 거의 없다. 참고! 이 방법을 크기가 똑같은 아파트 유리창 청소에 적용하면 수백 개의 유리창을 동시에 그리고 빨리 깨끗하게 닦을 수 있습니다. 다음에 소개할 발명은 짊어지는 양산과 짊어지는 모자입니다. 많은 관심 꼭 부탁드립니다. 바쁘신데 불구하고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